컬러가 어떤 상품의 성격을 눈에 잘 띄게 하고 강조하는 효과적인 수단이 된다고 할지라도 잘 선택된 컬러가 의심할 나위 없이 시장에서 그 회사가 좋은 위치를 차지하도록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컬러는 물론 의심할 바 없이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그러나 그 자체가 마케팅 믹스의 단지 한 부분을 형성하는 패키징의 한 요소일 뿐입니다. 보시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JPDA, 즉 일본 패키지 디자인 협회가 그랑프리를 수여한 화장품 패키지입니다. JPDA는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이 년에 한 번씩 뛰어난 작품에 대한 상을 수여해 왔습니다. JPDA 공모전은 패키지 디자이너들이 디자인, 품질, 창의성 등 다양한 측면을 통해 제품의 진정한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왔습니다. 패키지 디자인에 대한 대중의 이해를 지속적으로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JPDA는 콘테스트를 통해 우수한 작품을 발표해 왔습니다. 이 상은 제조, 물류, 환경 영향 분야에서 포장된 재료와 디자인을 평가합니다. 여기에 디자인의 질과 상품 가치에 대한 기여를, 기여도를 인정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합니다. 약 천 개의 출품작이 회원과 동료 심사위원들에 의해서 엄격하게 심사됩니다. 보시는 것은 지난 십 년간의 그랑프리 수상작들입니다. 소비 생산품의 성공은 다음과 같은 다양한 요소에 의존합니다. 첫째, 상품의 품질. 둘째, 브랜드 이미지와 기업 이미지. 셋째, 패키지와 그 효과. 넷째, 광고와 세일즈 프로모션. 다섯째, 가격. 여섯째, 경쟁력. 일곱째, 경쟁적인 상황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제적인, 어, 경제적인 상황이란 소비 성향과 저축 성향, 수출 정책과 수입 정책, 대체 수단으로서의 하급 상품 출현 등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의 반대는 하나의 물건이 근본적으로 그것의 패키지나 패키지의 컬러 때문에 구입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자세한 디테일로 판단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어떤 주부도 오리지널 디자인으로 된 상품을 사려는 의도적인 생각으로 쇼핑에 나서는 것이 아님은 분명합니다. 주부는 세탁용 가루비누, 비스킷이나 세수비누를 원하는 것이지 상품 패키지 표면 이미지를 의식적으로 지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색채의 세일즈 파워에 대해서 논할 때 우리는 우선적으로 패키징된 상품의 유형을 생각해야만 하고, 둘째로는 고객들의 구매 결정을 생각해야만 합니다. 패키지가 담당한 이 역할로 인해 컬러는 상품에 따라 다양하게 변화합니다. 그것은 약품보다는 초콜릿 가루에 있어서 더욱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 컬러는 판매 요소로서의 중요성이 더욱 증대됩니다. 즉, 브랜드에 대한 로열티가 약할 때, 유사 브랜드와의 품질 및 가격의 차이가 근소할 때, 구매 행위가 다분히 충동적일 때 등입니다. 이에 반해서 행동 양식은 컬러의 중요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에 고객이 그가 사고자 하는 것에 정확한 정보를 갖고 있고 그가 원하는 브랜드가 확실할 때 컬러는 패키지와 브랜드를 알아보기 쉽게 도와주고 또는 브랜드의 명칭을 명확하게 읽을 수 있도록 확신시켜 줍니다. 고객이 패키지를 이미 알고 있을 경우, 고객이 소문이나 라디오 씨엠 방송으로부터 이것을 이미 알고 있을 경우가 이에 해당됩니다. 고객이 제조 공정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떤 확실한 제품에 관심을 갖는 노력을 보일 수 있게 한다면 그것은 원하는 물건의 위치를 쉽게 알 수 있어서 그 브랜드를 인지하고 구입하게끔 고무시켜 주는 데에 중요한 이의가 있습니다. 단순한 전개 방법으로서의 그 과정을 살펴보십시다. 여기에 인스턴트 커피가 있습니다. 저의 이름은 맥심입니다. 당신은 저를 좋아할 것입니다. 저는 맛과 풍부한 향기를 지닌 커피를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의 구미에 맞을 것입니다. 저는 이만 팔백십구 원밖에 안 됩니다. 저를 사주세요. 자, 어서. 세 번째 가능성은 구매자가 그가 원하는 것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이 시장에서 주위를 둘러볼 경우입니다. 즉, 이것은 충동적인 구매의 경우입니다. 그리고 시각적인, 시각적인 매력이 중요하게 되는 기본적인 판매 상황이기도 합니다. 눈을 끌지 않는 패키지는 팔릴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그럴 경우 패키지의 표면 처리는 단지 고객의 시선을 끄는 기능을 보여줘서는 안 되고 동시에 패키지의 표면 처리는 내용물을 나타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쓸모있는 패키지라면 시각적으로 사람들을 유혹해서 구매가 필요함을 불러일으켜야만 합니다. 다음은 구매 행위로 연결되는 과정입니다.
저는 인스턴트 커피를 담고 있습니다. 저의 이름은 맥심입니다. 당신은 저를 좋아할 것입니다. 저는 맛과 풍부한 향기를 지닌 커피를 품고 있습니다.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객님은 특별한 경우에 사용할 훌륭한 커피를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다. 저는 이만 팔백십구 원밖에 안 됩니다. 저를 사주세요. 자, 어서!